안녕하세요. 타점 잡는 코인도사 이민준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코인은요, 바로 아비트럼 코인인데요. 아비트럼이 진짜 너무 좋은 종목이기도 하고, 제가 하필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아비트럼을 가져온 코인 왜 가지고 왔느냐, 바로 지금이 상승할 시점이기 때문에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저번 주에 많은 상승을 했죠. 저번 주에 장대 양봉을 터뜨리면서 많은 상승을 했고, 지금 살짝 조정이 주어지는 이러한 흐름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큰 조정은 주어지지 않을 겁니다. 큰 조정 주어지지 않을 거고, 뭐 조금은 빠지는 모습이 나와줄 수는 있지만 제가 정확하게 어느 지점까지 빠질 거다 이거 정확하게 오늘 말씀드릴 거고요. 그 지점이 안 오고 바로 반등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제 관점은요, 무조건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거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해야 된다? 구독 눌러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지켜보셔야 여러분들 계좌를 다 수익으로 만들어 갈 수 있다. 자, 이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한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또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 관점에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상승할 만한 근거 지금 바로 가지고 왔고요. 자, 우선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지표를 가지고 와보면요, 지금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곳에 이렇게 빨간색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자, 빨간색 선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에 자, 가로선을 한번 딱 넣어보고요. 자, 여기를 좀 집중적으로 봐주세요. 여기를 집중적으로 봐주시면 매물대가 어디에 많이 쌓여있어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금 하방으로 해가지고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뭐예요? 밑으로 조금 조정이 주어지더라도 자, 이렇게 매물대가 많이 쌓이는 이 부분에서는 강력하게 지지를 받을 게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많이 빠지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거기에 이어서 제가 여기까지 안 빠지고 바로 반등할 수 있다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면요, 지금 이거를 조금 확대해서 보면요, 매물대가 여기 정말 많이 쌓였어요. 지금 현재 시점을 선으로 표시해드리면 지금 여기가 지금 현재 시점인데 이 밑에 매물대가, 이 사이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잖아요. 그쵸? 자, 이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였기 때문에 여기서 밑으로 더 떨구지 않고 매물대 지지 받으면서 바로 반등 나와주는 흐름 나와줘도 이상하지 않다. 자, 왜냐면 이 위쪽에 쌓여있는 매물들이 자, 현재 밑으로 쌓여있는 매물들보다 현저하게 적습니다. 적기 때문에 이 밑으로 쌓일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부분을 정확하게 다 뚫고 올라왔다고 저번 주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지지받고 있잖아요. 자, 이 구간이 어디예요? 지금 이전에 계속적으로 지지와 저항들을 주기적으로 받아주었던 부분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삼월 달부터 해가지고 계속 내리꽂기만 했어요. 오월 달까지 내리꽂기만 하다가 드디어 지금 어떻게 됐다? 방향을 틀었다. 그것도 확실하게 장대 양봉을 터트리면서 확실하게 방향을 틀어버렸고요. 거기다가 뭐까지 터졌다? 이 거래량까지 들어와 주기 시작을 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을 당시에 거래량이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거래 올라온 상태에서 자, 밑으로 낙폭이 지속적으로 진행됩니다. 근데 들어왔던 거래량에 비해서 빠질 때 거래량은 터져주지 않았어요. 그렇다는 건 뭐다? 이 세력들 그대로 가만히 있다. 이렇게 올라올 때 들어온 세력들이 그냥 가만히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아까 매물대 지표 받으시, 자, 이 구간에 매물들이 많이 쌓이는 거 아까 보셨죠? 자, 그렇다는 건 지금 현재 세력의 평단이 지금 현재 시점 이 구간이 지금 세력의 평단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밑으로 줄줄 내리다가 이제 평단으로 다시 올라오는 이런 흐름 만들어졌고요. 자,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또 세력이 매집이 들어왔죠. 매집 들어왔기 때문에 세력 평단이 지금 한 이쯤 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금 올라온 시점에서 더 이상 빠질 확률은 극히 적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그렇다는 건 지금 현재 상태가 저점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된다? 자, 상방으로 방향 틀어 올렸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갈 타이밍이다. 자, 삼월 달부터 오월 달 내내 음봉으로 계속 내리꽂았기 때문에 조정 받을 거는 다 받았습니다. 자, 작년 시월부터 쭉 상승해 주던 거를 올 삼월부터 쭉 내리꽂았죠. 내리꽂아주면서 한 삼분의 이에서 사분의 삼 정도 되는 분량을 전부 다 반납을 하면서 완전히 하방 관점으로 내려오던 게 드디어 양봉이 발생을 했다. 이거 엄청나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냥 양봉이 뭐 요만한 쪼매난 양봉이 발생한 게 아니라 장대 양봉이 발생했잖아요. 확실하게 난 방향 틀고 올라갈 거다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아비트럼이 이런 장대 양봉을 손쉽게 만들 수 있을 만한 그렇게 가벼운 종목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시총 보시면요, 시총이 사 점 칠조 원입니다. 사 점 칠조 원. 지금 천억도 안 되는 종목들도 수두룩 빽빽하고 오천억도 안 되고 일조도 안 되는 종목들도 정말 많아요. 근데 아비트럼은 뭐다? 건강하고 튼튼한 종목이다. 정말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기에 정말 괜찮은 코인입니다. 그리고 주봉상에서 이평선을 보더라도요, 지금 단기 이평선 위로 완벽하게 삼월 달부터 계속 단기 이평선 밑에서만 놀다가 지금 어떻게 됐다? 정확하게 단기 이평선 위로 올려주는 모습이 나왔다. 정말 의미가 큽니다, 이거는. 그렇다는 건 여기서 만약에 낙폭이 조금 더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끽해봐야 오 퍼센트 빠지는 겁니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어떻게 보면 크게 볼 수도 있는데, 오 퍼센트가 뭐 어쨌든 돈이랑 직결되는 문제니까 크게 보다면 크게 볼 수도 있는 문제긴 한데, 우리가 지금까지 수익 상승시킨 걸 보라고요. 상승시킨 게 이백 퍼센트를 상승시켰어요. 이백 퍼센트를 상승시켜놓고 그대로 다 반납했다고. 근데 그럼 그렇다는 건 뭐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상승으로 방향을 트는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이백 퍼센트 못 올라갈 것 같나요? 충분히 올라간다고 보고요. 제가 볼 때는요, 이 전고점 그냥 뛰어넘는 무빙 이제 나오기 시작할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현재 시점에서 이백 퍼센트를 간다고 치면요, 얼마를 가는 거냐면 거의 오천 원 부근까지 갑니다. 오천 원 부근까지. 자, 이렇게 이백 퍼센트를 봤을 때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간다. 지금 현재 금액이 천육백 원인 걸 보면요, 엄청난 상승이죠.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일봉 차트이고요. 자, 일목구름 보이시죠? 일목구름에 근처도 못 가고 계속 주주주주 새어 내려오기만 했어요. 이 새어 내려오던 게 드디어 방향 틀어 올리면서 지금 일목구름 하단 부분에 딱 맞고 단기적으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은 보여지고 있지만, 지금 현재 상태 어때요? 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금 박스권 그리면서 아까 제가 표시드렸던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 안에서 박스권 그리면서 지금 횡보를 진행하고 있다. 다시 한번 이 구름대 안으로 들어온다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번 주 중으로 구름대 안으로 분명히 안착을 시킬 거 아니에요. 안착을 시키면은 여기서 또 뚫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이런 흐름이 지속이 되면서 이 구름대를 뚫고 올라간다면 이러한 자리들 또는 이러한 자리들 딱 올라온다면 여기서부터는 진짜 폭등의 시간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보다 우리는 지금부터 매집을 준비를 해야 된다. 즉 우리는 지금 사야 되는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 매물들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분명히 밑으로 내려갈 확률은 극히 드물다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앞으로 상방으로 갈 확률이 더 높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우리는 지금부터 매집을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저점 잡아주고 박스권 그리고 있을 때 우린 여기서 사놔야 우리가 안착을 시켜주고 폭등 나올 때 우리가 안전빵으로 가져갈 수 있다. 자, 이만큼 올라가서 이만큼 조정 나온다고 해서 여기 겁먹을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왜냐면 우린 여기서 샀으니까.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그래서 지금 아비트럼 타점부터 비중, 목표가, 대응 방안 싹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집중하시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요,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요, 문자로 아비트럼 이렇게 다 네 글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다 알려드린다. 대신에 외부 유출 금지다. 자, 이거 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방향 틀어서 세력들이 지금 가격을 올려놨습니다. 올려놨는데 여기서 갑자기 어 뭐야 이거 하고서 매수세를 막 들이닥치면 얘들이 어 뭐야 이거 내가 더 싸게 살 수 있겠다 하고서 가격 더 내려버린다고, 이 지점에서. 그러면서 다시 한번 또 패닉 셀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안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우리가 올라갈 때 그에 맞춰서 같이 올라가야지, 우리가 들어간다고 해서 세력들이 빼버리면 기간 조정이 걸리거나 손실을 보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정말 이 아비트럼 가지고 나 정말 대박으로 좀 수익 한번 제대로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나 이거 아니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아비트럼 딱 문자 달라 이거지. 그러면 제가 다 알려드리겠다. 정말 필요하신 분께 제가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순수하게 유튜브로 실력 검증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올려드렸던 거 뭐예요? 시바이누 제가 어제 올려드렸었죠? 지금도 지금 잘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어제 여기서 말씀드렸다 이거죠. 여기서. 제가 어제 여기서 말씀드렸다 이거죠. 여기서. 여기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올라갈 만큼 올라온 상태에서 얘 조정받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셨을 거예요. 근데 뭐 어느 정도 당연히 조정은 주어질 수 있죠. 근데 어떻게 된다? 결국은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나면 수익으로 만들어간다. 자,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지. 올라갈 만큼 올라간 상태에서 내가 더 올라갈 놈이냐 아니면 이제 올라갈 만큼 올라갔으니까 조정받을 놈이냐, 이게 제 눈에는 보입니다. 더 올라갈 놈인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고 있다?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다. 지금까지만 해도 벌써 십 퍼센트 수익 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따라오셔야 된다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그 전에 바로 전에 올려드렸던 거 카이버 네트워크. 카이버 네트워크 제가 어디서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정확하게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말씀드리면서 이러한 상승도 만들어냈죠. 이게 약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상승입니다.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상승되고 제가 내려왔을 때 여기서 또 말씀드렸어요. 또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됐다? 또 이런 상승도 만들어갔다. 올라갈 놈은 확실하게 올라갑니다. 이게 제 눈에는 보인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요, 이렇게 제 영상, 제 채널 이렇게 오셔서 제 영상 보셔라 이거죠. 시바이누 제가 어제 올려드린 거 어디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고, 카이버 네트워크 어디 있다? 여기 있다. 제가 영상 두 개 찍어드렸거든요. 수익 두 번 내드렸다 했잖아요. 그게 여기 이렇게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군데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영상 확인해 보시라고 정확하게 찝어드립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도요, 제가 최근에 또 올려드렸죠. 자, 올려드린 이유는 영상에서 직접 확인하시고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저점을 잘 잡느냐, 제 눈에 보인다고요. 여기서 지지받을 거 정확하게 보인다고. 이렇게 내려오는 와중에 지지받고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잖아요. 어디서 맞아서 일목구름 상단 부분 딱 맞고 지지 나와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매수하고 이렇게 됐다. 그러고 나서 제가 어떻게 했다? 여기서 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이 고점 자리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어디서 지지받을 거다라고 말씀 정확하게 드렸고요. 그 자리에서 정확하게 반등 이렇게 나와주는 흐름 나와줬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우리는 이더리움 클래식 가지고도 이렇게 수익 두 번 챙겨갔다. 이제 좀 제 실력이 좀 확인이 되시나요? 그러니까 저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다 수익으로 만들어 드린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정말 많아요. 스테픈, 폴리메시, 뭐 제로엑스, 뭐 캐리 프로토콜, 온톨로지 가스, 니어 프로토콜, 기타 등등등 수익 정말 다 많이 만들어졌어요. 지금 보시는 게 이더리움 클래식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것도 영상 확인해 보세요. 제가 왜 하필 이 시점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는지 제 채널 놀러 오시면서 영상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렇게 제가 수익으로 다 여러분들 실력 인증 다 해드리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오시면 된다 이거죠. 어떻게 따라오시냐 궁금하신 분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요. 도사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정보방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수익 다 내드리고 있다. 제가 영상에서 매수가 목표가 다 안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매수가는 제가 가끔씩 말씀드립니다. 매수가도 말씀드리는데 목표가나 이런 것들 비중이라든가 이런 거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안 알려드려요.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도 다 제가 타점 분석해서 다 알려드리는 것이 바로 이 정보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계좌 다 수익으로 만들어 갑니다. 이걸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 채널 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영상 보시면은 다 근거로 남겨져 있어요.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여러분들 계좌 다 수익으로 안겨드립니다. 여러분들 생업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차트 잘 못 보시잖아요, 계속. 근데 저 아침부터 저녁까지 맨날 차트만 쳐다보고 있다고. 그렇다는 건 뭐다? 그 정확한 타점에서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저 도사 이민준이고요. 정보방 들어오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 이거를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이 아비트럼 역시도 제가 크게 상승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고요. 근데 정말 대박인 코인은 따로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공개 안 해드리는 거고, 이게 조그만 수급에도 흐름이 끊길 것 같아서 제가 말씀 안 드리는 정말 히든 대박 코인들이 있어요. 대박 코인이 있는데 이거를 제가 그냥 드리기는 좀 그렇고 여러분들께 퀴즈 하나를 또 내겠습니다. 이 퀴즈 하나 맞추시는 분께 그런 선물들 다 드릴 거고요. 바로 이 도사 이민준의 특별 퀴즈 이벤트 문제 정말 쉽습니다. 일일 거래량이 가장 많은 최대 규모의 가상화폐 거래소는 어디냐? 보기가 있죠. 밑에 바이낸스냐 아니면 업비트냐. 간단합니다. 문제는 간단하고 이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정답은 상단에 보이시는 대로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요 정답을 보내주시면 되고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 제가 정말 대박 코인, 아마 이거 하나면은 코인계에 그냥 씹어 먹을 그냥 일 년 농사 그냥 바로 끝나버리는 바로 그러한 엄청난 코인이고요. 제가 타점부터 비중, 대응 방안 싹 다 준비해놨습니다. 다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 선물이 굉장히 많아요. 예, 선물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제가 준비해놨으니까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는 제가 하나씩 다 선물 드릴 겁니다. 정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 나 완전 코린이라서 이거 잘 몰라 하시는 분들 이 문제 그대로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세요. 예, 정답 바로 나옵니다. 아이고, 힌트 너무 많이 줬네. 그렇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할 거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서 제 영상을 지켜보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 이거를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